오늘은 이 성령님을 슬프게 하는 것들과 성령님을 기쁘게 하는 것들이 에베소서 4장 25절부터 31절까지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지만 또 잘 잊어버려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들어야 되고 봐야 됩니다. 기억이 나야 되고 마음속에 박혀야 또 그런 것들이 마음 안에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가 기뻐하는 일을 하게 되는데, 세상에 저 홍수처럼 넘치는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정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을 기쁘게 하는 것보다 슬프게 하는, 근심케 하는 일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령님께서 우리를 주님 만날 때까지, 구속의 날까지 우리를 봉인하셨기 때문입니다. 구속의 날까지 우리를 봉인하셨다. 구원을 보증하시고 봉인하셨다가 우리 주님 만나는 날 그 봉인이 해제됩니다. 그래서 주님과 하나가 되게 하시는 그러한 일을 하시기 때문에 그 성령님을 슬프게 하면 안 되겠죠. 자, 오늘 말씀은 에베소 4장 25절부터입니다. 그런즉 거짓말을 버리고 각 사람이 자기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이기 때문이라 하고 콜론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성령님을 슬프게 하는 것들, 거짓말입니다. 속이는 것들입니다. 이걸 하게 되면 얼굴부터가 벌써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그와 반대로 성령님을 기쁘게 하는 것은 각 사람이 자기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각 사람이 형제들과 더불어서 교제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교제하죠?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입니다. 콜론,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앞에 있는 것을 그것이 맞다, 교제하는 것이 맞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또 교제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것과 기쁘게 하는 것이 다 갈리는 것을 보시면서 꼭 여러분들께서 염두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에베소서 4장 26절에 너희는 화를 내도 죄를 짓지 말라. 해가 지도록 진노하지 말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우린 보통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고 얘기할 때 어떻게 하면 마귀에게 틈을 주지? 하고 잘 모를 수가 있어요. 마귀에게 틈을 주는 것은 화를 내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꾸짖을 수 있어요. 책망할 수 있어요. 근데 도에 넘친 꾸짖음과 책망은 죄를 잉태하게 됩니다. 선을 넘어버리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선을 넘게 되면 밤까지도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그때 이미 우리는 마귀에게 틈을 줘서 마귀에게 삼킨 바 됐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화를 내되 계획적이고 절제해서 화를 내고 책망하고 하는 것은 불가피한 상황에서는 그럴 수 있는 것이지만 가급적이면 화를 내지 않는 것이 좋다. 자, 4장 28절. 도둑질을 한 자는 더 이상 도둑질을 하지 말고 오히려 <clears throat> 노동을 하여 궁핍한 자에게 줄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선한 것을 할지니라. 성령님을 슬프게 하는 것, 도둑질하는 것입니다. 세금 탈세도 들어가는 것입니다. 기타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했었던 일들이 우리 마음에 조금의 양심의 가책이 있다면 그것이 성령님을 슬프게 한다라고 여러분들께서 느끼셔도 좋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을 기쁘게 하는 일, 오히려 노동을 하여 궁핍한 자에게 줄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번 돈을 가지고 그 사람을 돕는 일, 그것이 성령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라고 써 있는 것입니다. 4장 29절 부패한 대화는 결코 너희 입 밖으로 내지 말고 오직 세워주는 일에 쓸 좋은 것만을 말하여 그것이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셨습니다. 그러면 성령님을 슬프게 하는 것은 무엇이죠? 네, 부패한 대화예요. 세상 이야기예요. 세상 유행어들이에요. 세상에서 떠도는 말들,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것들은 다 부패한 것들이에요. 그런 것이 성령님을 슬프게 하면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받았는데 그런 얘기를 함으로 해서 우리가 받은 은혜가 온데간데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코 너희 입 밖으로 내지 말아라. 입 밖으로 내는 순간 그 부패한 대화가 다른 사람들도 부패하게 만들 것이고, 또 그 부패한 대화에 대한 반응들로 내가 또 듣고, 또 우스꽝스러운 얘기를 하면 유머스러운 얘기를 했다라고 해서 또 내 안에 그거 이제 합리화가 돼서 내 안이 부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꼭 필요한 이야기들만 하는 것이 옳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것이 성령님을 기쁘게 하는 것인지 4장 29절 한번 보세요. 세워주는 일에 쓸 좋은 것만을 말하며 그것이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그 사람을 세워주는 얘기를 하세요. 그것이 하나 되게 하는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아셨어요? 4장 30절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슬프게 하지 말라. 이 앞전에 계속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슬프게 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나오는데 아직 다 끝나지 않았어요. 뭐라고 나오냐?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슬프게 하지 말아야 되는 그 이유, 그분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봉인되어 있기 때문에 성령님을 슬프게 하지 말라 하고 강조해 주십니다. 에베소서 4장 31절은 제가 이 말씀을 전하게 된 동기이기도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모든 쓴 것과 진노와 분노와 소리 지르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라. 여기 잔뜩 나와 있는 것은 성령님을 슬프게 하는 내용들입니다. 그 중에 저는 소리 지르는 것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아, 이게 소리 지르는 것이 성령님을 슬프게 하는 것이구나. 아닌 게 아니라 소리를 좀 지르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소리 지르고 나면은 주님의 은혜를 아침에 누렸던 것이 점심 때 다 사라져 버려요. 야, 그럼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네. 아침에 말씀으로 채웠는데 어떤 일로 인해서 소리를 한번 지르면 그 안에 금이 가서 받은 은혜가 어디 갔는지 찾을 수가 없어요. 되게 슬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결심을 했어요. 아, 소리 지르면 안 되겠다. 소리를 지르다 보면 나도 모르게 화를 내게 되기 때문에, 화를 내게 되면 정도를 넘기 때문에, 그런 마귀에게 틈을 주기 때문에, 육신에게 기회 주고 마귀에게 틈 주고, 그래서 소리 지르는 것을 하지 말아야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소리 잘 안 지르시나요?
지르시나요? 안 지르시나요? 자, 4장 31절. 너희는 모든 쓴 것과 라고 해서 bitterness 하면서 쓴 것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이 쓴 것은 마음속으로 뭔가 쓰디 쓴 것들이 이제 울컥울컥 올라오는 것들이 있어요. 어떤 얘기를 할 때 살짝살짝씩 비꼬는 얘기들이 나와요. 비꼬는 얘기들. 말을 꽈요. 그게 여기에서 올라오는 쓴뿌리예요. 그것이 모든 사람들 안에 있어요. 그러면서 자기 합리화하고 <clears throat> 남은 내리깔고, 그리고 그런 것이 계속 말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어떻게 하냐면 하나씩 하나씩 그 사람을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신랄하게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모든 쓴 것입니다. 경험들 다 있으시겠죠? 저도 그렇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 쓴 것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불평, 불만 나오는 것도 모든 쓴 것이에요. 이게 성령님을 슬프게 하는 것입니다. 이거 알고 입을 막는 것이 주님께서 오늘 이 말씀 주시는 목적입니다. 거짓말 하지 말라고 했으니 거짓말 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들만 이제 하려고 우리가 애를 써야 되는 것이죠. 화를 내지 않기 위해서 또 소리 지르는 것을 금하는 것이고, 이게 주님 앞에서 아멘, 주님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그러한 반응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쓴 것, 비꼬는 말들, 울컥울컥 올라오는 그 사람을 좀 낮추는 얘기들, 또 신랄하게 비판하는 것들이 모든 쓴 것에 포함됩니다. 진노, 분노, 소리 지르는 것, 비방하는 것, 이와 같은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성령님을 기쁘게 하는 것들을 보죠. 여러분들께서 슬프게 하는 것들을 알았어요. 하고 난 다음에 내가 실수했구나 하고 반성하고 주님께 자백하면 되는 겁니다. 내 성령님을 기쁘게 하는 것들, 에베소서 4장 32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서로 친절히 대하며 상냥한 마음을 품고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인하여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서로 친절히 대하며. 여러분, 대인관계, 특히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서로 친절히 대하고 계십니까?
상냥한 마음을 품고 친절히 대하십니까? 서로 용서하기를 70번씩 7번 용서하셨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인하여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그렇게 하십니까? 이것이 성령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거예요. 너무나 부족하죠? 네, 이걸 해야 돼요. 근데 이걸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가득 있어야 이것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25절 말씀, 성령님을 기쁘게 하는 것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거짓말을 버리고 각 사람이 자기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이기 때문이라. 아멘. 여기서 성령님을 기쁘게 하는 것들이 무엇이냐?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 밖으로 내는 것이 진리일지 아니면 부패한 대화일지, 이것의 우선순위는 마음 안에 말씀이 있느냐 아니면 세상 것이 있느냐의 그 차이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우선은 진리가 가득 차야 되는 것입니다. 가득 차서 진리를 말할 때, 그럴 때 성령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죠. 진리를 말하라. 교제해라. 진리를 말해라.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진리를 말하세요. 주님 이야기를 하세요. 28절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큰 소리로 시작. 오히려 노동을 하여 궁핍한 자에게 줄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선한 것을 할지니라. 아까도 언급드렸죠? 두 번 정도는 반복을 해드리는 겁니다. 노동을 하여 땀을 흘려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도록, 우리가 번 것을 줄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선한 일을 해서 그들에게 베풀어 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성령님을 기쁘게 할 때, 우리 안에서도 우리의 이 일을 할 때 바로 알 수 있어요. 성령님께서 기뻐하시는지 아닌지. 주고 난 다음에 이 돈이 버려진 것 같지 않아요. 너무 기뻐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땀을 흘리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 주님 말씀에 우리 모두가 어린아이처럼 아멘 하고 반응하기를 바랍니다. 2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두 번 여러분 마음속에 박아드리는 겁니다. 시작. 오직 세워주는 일에 쓸 좋은 것만을 말하여 그것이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세워주는 일에 쓸 좋은 것만을 말하라.
그리하여 그것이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세워주는 일에 쓸 좋은 것만을 말하는 거예요. 은혜를 끼치는 말, 소금으로 간하는 말을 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것도 연습한 사람들이 잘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끼리 이런 연습을 해야 돼요. 얘기를 할 때도 부드럽게, 친절하게, 상냥하게 세워주는 얘기를 하고, 음식을 먹고 난 다음에도 너무 맛있다고 얘기해야 되는 것이고, 아침에, 저녁 때, 주무실 때 어른들한테도, 그리고 잠시 헤어지는 순간에도 인사를 아끼지 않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일들의 기본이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다 인사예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하는 그 안녕히 계세요가 은혜와 평강이 있을 때 안녕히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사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그것도 같은 거 아닙니까? 편안할 안자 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인사를 잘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네. 빌립보서 4장 8절 말씀. 이 말씀은 진리를 말하라. 제일 중요한 것. 오늘 성령님을 기쁘게 하는 것들에 대한 일들을 바깥으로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 진리가 우리 안에 가득 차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에 대한 내용이 빌립보서 4장 8절에 바울의 당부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중에 제일 중요한 말씀이에요. 마지막으로 형제들아, 만일 어떤 덕이 있거나 어떤 찬사가 있다면 무엇이든지 참된 것들, 무엇이든지 정직한 것들, 무엇이든지 공정한 것들. 제가 쭉 읽으면서 잊어버릴까 봐 미리 답을 말씀드리면, 어떤 덕이 있거나 찬사가 있거나 참된 것들이냐, 이건 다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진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잘 들어보세요. 형제들아, 만일 어떤 덕이 있거나, 다른 데서는 무슨 덕이 있거나 이렇게 이제 해석도 하거든요. 만일 어떤 덕이 있거나 어떤 찬사가 있다면 무엇이든지 참된 것들, 진리죠. 무엇이든지 정직한 것들, 무엇이든지 공정한 것들, 무엇이든지 순수한 것들, 무엇이든지 사랑스러운 것들, 무엇이든지 좋은 평판에 속한 것들, 이런 것들을 생각하라. 진리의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라. 진리의 말씀이 마음속에 가득해야 곰곰이 생각도 되겠죠.
주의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9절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서 배워왔고 받아왔으며 들어왔고 보아왔던 그것들을 실행하라. 너희가 나 바울에게서 배운 진리의 말씀을 실행해라. 내가 너희들에게 실천해서 너희가 그런 은혜를 받았다면, 받아왔으면 그걸 실행해라. 들어왔다면, 그 진리를 들어왔다면 그걸 실행해라. 보아왔다면 그것을 실행해라. 진리를 실행해라. 그리하면 화평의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화평의 하나님이 성령님이에요. 성령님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성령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진리로 가득 차서 진리를 말하는 것, 진리를 행하는 것. 이것이 성령님을 기쁘게 하는 일입니다. 근데 이 진리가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오늘 성령님을 슬프게 하는 것들을 금하시는 우리의 결정이 있어야 됩니다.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에베소 4장 25절 거짓말하지 말아라. 26절 화를 내지 말아라. 28절 도둑질하지 말아라. 29절 부패한 대화 하지 말아라. 에베소서 4장 31절 모든 쓴 것과 진노와 분노와 소리 지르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라. 우리가 버릴 수 있기 때문에 버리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럼 이 말씀에 순종하고 주의 말씀을 버리고 난 다음에 가득 채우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버리지 않고 가득 채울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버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95%만 차서 100%에 이르지 않기 때문에 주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버리고 또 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버려야 될 것들이 너무너무 많고 주님 앞에서 합당하지 않은 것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매 순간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긍휼과 은혜의 자리에 나아가서 무릎 꿇고 주님 그 자리에서 벗어나지 않고 항상 주님의 얼굴을 보고 우리 주님의 빛 비추심으로 저희 안에 있었던 모든 더러운 것들이 다 사그라져 없어지고 주님으로 가득 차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인생의 나날 동안 성령님을 슬프게 하는 일들보다 성령님을 기쁘게 하는 일들이 너무나 부족했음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성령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 저희가 해야 되는 일, 무엇이든지 꼭 필요한 것들이 성경 말씀에 있는지 우리가 들었사오니 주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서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하라고 하신 것, 말씀을 가지고 지키는 일을 할 때 화평의 하나님인 성령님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일을 행할 때 우리 주님께서 더 저희들을 격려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